진짜 제 인생이 부정당한 기분이 들어서.
어, 난 지금까지 믿었는데.
이런 극비를 원테이크에 담아도 되는 건가요?
네.
초등학생 시청 금지.
<laughs> 좋다 좋다.
아 근데
이것은 청소년들의 생각과 고민을 여과 없이 담아내는 하청수만의 청소년 팟캐스트 원테이크입니다. <laughs> 네, 과연 오늘은 어떤 주제를 가지고 왔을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오늘은 수련관에서 가장 바쁘게 뛰어다니는 친구들이죠. 바로 청소년 에스엔에스 기자단을 모셔봤습니다. 와!
저는 기자단의 기자단장 허진영입니다.
저는 인간 낚시꾼 마유진입니다.
저는 리포터 이소희입니다.
담당자 김재희입니다.
아, 너무 귀엽네요.
네, 도대체 기자단은 어떤 활동을 하는지, 기사 쓰기는 어떻게 하는 건지, 그리고 기자단을 하면서 생긴 변화들까지 재미있는 에피소드와 꿀팁이 아주 가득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에스엔에스 기자단 수련관 이곳저곳에서 제가 활발하게 활동하는 걸 제가 많이 봤는데요. 도대체 어떤, 어떤 활동을 하는 건지, 주로 어떤 콘텐츠를 제작하는 건지 혹시 궁금해요. <laughs>
이천이십사 년에 열린 일 회 하남시 청소년 세미나에서 이제 청소년 친구들이 하남시에서 알 수 있는 청소년에 관련된 정보를 얻고 싶다라고 해서 청소년이 알고 싶은 정, 정보라면 청소년들이 가장 잘 알지 않을까 해서 올해부터 정식으로 출범을 해서 기자단 친구들이 매월 갖가지 주제들을 정해가지고 뉴스를 만들고 이렇게 예쁜 기사 발행물을 만드는 그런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
짠.
오, 그 기사를 본 주변 사람들의 반응은 어땠어요?
와, 이거 네가 쓴 거야? 쩐다!
<laughs>
그냥 쩐다가 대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어른들한테 좀 들었는데 귀엽네 이거.
네. 아,
아, 귀엽다.
그리고 친구들한테는 부끄러워서 보여주지 못했어요.
아, 왜요, 왜요?
잘 쓰던데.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의 생각을 조금 듣고 싶어서 제가 궁금한 게 있어서 질문 하나 드리려고 해요. 기자단을 하면서 완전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이나 재미있었던 에피소드가 있었다면 한 분씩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번에 칠월호 기자, 기사 쓰려고 이제 취재 활동하고 한 게 제일 기억에 남는데요.
네.
직접 나가서 취재 활동을 하고 그걸 또 기사로 작성을 하면서 이거를 다른 청소년 친구들한테 보여준다고 생각을 하니까 너무 뿌듯하기도 해서 기억에 제일 남습니다.
네.
어.
기사를 쓸 때 다 모여서 같이 쓴단 말이에요.
네.
다 마무리 돼가는데 이 친구 혼자 끙끙 앓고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너 뭐하냐 그랬더니 제목 후보 다섯 개 중에 하나를 골라달라 그러는데 솔직히 저는 제목을 그냥 어디서 뭐를 했다, 누구를 위한 뭐 이렇게 직관적으로 써서
아.
네.
좀 이해가 잘 안 됐거든요.
아.
근데 옆에서 좀 보다 보니까 나도 좀 자극적으로 써볼까?
아.
이번에 컨셉이 와이투케이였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기사를 약간 싸이월드 컨셉 감성체로 약간 쉿 나의 아기 고양이 같은 컨셉으로 기사 약간 말투를 썼는데 아니 그건 좀 그렇지 않아?
오. 아, 뭐야. 네.
라고.
근데 결론이 어떻게 나왔나요?
<laughs> 네. 어떻게 됐어요?
<laughs> 어.
저는 제 스타일 그대로 갔습니다.
어, 그래도 나의 신념은
<laughs> 네.
어.
굽히지 않겠다. <laughs> 네.
어.
어, 이것도 궁금해요. 그럼 이 기자단 활동을 하면서 이제 전과 후 나에게 있어서 어떻게 크게 바뀌었는지.
저는 좀 망설이는 게 줄은 것 같아요. 예,
음.
어.
모르는 사람한테 원래 인터뷰를 갈 때 막 옆에서 야 너가 해, 아니 너가 해 그러면서 좀 고민을
네. 아.
아,
네.
하다가
그렇죠.
저는 이제 처음에 기사를 쓸 때 어떤 게 중점인지 잘 알아볼 수가 없게 썼었는데 이렇게 다른 친구들 기사도 좀 보고 그 여러 번 써보다 보니까 실력이 좀 올라간 것 같아요.
네. 네.
오, 담당자 너무
오.
어, 그러니까요.
감동돼.
<laughs>
이거, 어.
아.
사람한테 말 걸기가 좀 편해졌어요.
어, 이건 되게 좋은 것 같네요.
음.
제가 낯가림이 조금 있어가지고 했는데 아무래도 좋으신 분들이 있다 보니까 말 걸기가 좀 편해졌다고 해야 되나?
네. 아. <laughs> 음, 기사를 봤을 때 엄청 되게 참신한 주제도 많았고 사람들이 많이 알았으면 하면 좋겠다 하는 내용들이 되게 많이 있었는데 혹시 그런 주제를 정할 때 어떤 기준 같은 게 있나요?
저희가 이제 월별로 정기 회의, 정기 활동이 두 번씩이나 있어요.
네.
그래서 약간 첫째 주에는 기사를 쓴다면 넷째 주에는 이제 얘들 우리 다음 호는 어떤 기사를 써볼까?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서 컨셉을 정해 나가는 편입니다.
음.
여기서 너희가 생각하거나 아니면 취재하고 싶은 장소, 주제가 있어?
음.
라고 물어보고 이제 이번에도 만약에 저희가 정한 거는 와이투케이랑 하남시 명소 정도였다면 친구들이 어느 장소를 가서 취재를 하고 싶어요.
네. 네. 네.
이렇게 설정을 하는
음.
어.
편이에요.
오.
오, 이런 기획부터 친구들이 다 하시는군요.
우와. 네.
저희 마지막 질문인데, 청소년 에스엔에스 기자단이 생각하는 좋은 기자란 무엇이며 좋은 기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역량을 갖춰야 되는지.
저는 책임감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내가 네.
오.
기사를 쓰면서 잘못된 거를 쓸 수도 있잖아요.
네.
근데 잘못된 거를 쓰고도 그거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으면 그거는 이제 가짜 뉴스를 퍼뜨리는 레카나 다를 게 없다.
어, 이- 이게 와, 저 제가
어, 생각도 못했어요.
멋있다.
그러니까요.
어, 감사합니다.
생각도 못했어요. 너무 멋지신 것 같아요.
멋있다.
음.
네, 이 작은 맞춤법 하나하나가 이제 또 전체 신뢰도를 좀 높일 수도 있고 하잖아요.
그거 컴퓨터가 다 맞춰주는데.
<laughs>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들이 기사를 또 쓰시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게임이 하나가 있는데요. 첫 번째 게임은 기자로서 제일 중요한 맞춤법.
아.
과연 여러분들은 몇 개나 맞힐 수 있는지.
한번 맨 처음 문제 가볼까요?
자, 그럼 한번 가르키다 대 키다.
가르키다, 가리키다.
어,
그 학생을 가르치는 거예요? 아니면 그, 그 손으로 가리키는
그걸 이제 정답으로 맞춰야 돼.
그, 네.
네.
컴퓨터 너무 많이 썼어요.
<laughs> 그러면 이제 다음 달에 저희 맞춤법 공부하는 걸로.
좋아요. 그러면 이제 바로 하나 둘 셋 하면 이제 A냐 B냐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어, 자, 어.
둘, 셋!
셋.
B.
B. B?
오!
오, 오.
어, 맞아요. B가 정답이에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네.
여기 보니까 가리키다는 방향을 이제 딱딱딱 하는 행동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다음 문제 주세요.
아,
배우 대 배우.
배우 대 배우.
이거는 아, B죠, 이거는.
해볼까요? 어, 역시.
오.
정답은 B입니다.
네, 와, 진짜 이
와. 이것도 진짜 많이 헷갈리는 건데.
아, 이거는
몇 일, 며칠.
네, 칠.
제가 어렸을 때 이걸 많이 틀렸기 때문에
아.
아.
며칠 아닐까요?
B.
오, B.
넹.
어, 정답은 B입니다.
아.
와. 근데 어제까지만 해도 몇 일이라고 썼거든요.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요.
<laughs>
오늘부터 이제 바꾸면 됩니다.
<laughs> 네, 네, 며칠로?
<laughs> 네,
네.
며칠.
다음 문제 가볼까요?
알아
어,
추다, 맞히다, 맞히다, 맞추다.
맞추다 대 알아 맞히다. 여러분들은?
그 계속 보다 보면 그냥 글자 자체가 뭔가 이상하게 생겼다라고
어,
아, 맞아요, 맞아요.
생각하게.
맞아요.
그래서 이건 정답이 뭐라고 생각이 드시나요?
지금 B가 흐름이 좋거든요.
아, <laughs> 네, B로.
B로?
맞추다 아닌가? A?
A?
네, I.
B?
음,
B요? 네,
어,
정답은
정답은
불안하게.
B입니다.
B였습니다.
잘 찍네.
네, 이렇게 꿀팁 혹시 맞춤법 게임 어떠셨어요?
<laughs> 아.
되게 좀 틀린 부분도 있고 맞추신 부분도 있는데.
아, 자존심이. 아.
아,
어, 저.
아, 네.
앞으로 맞춤법 공부를 한번 끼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앞서 이제 맞춤법 게임이 기자로서의 정확성을 다루는 게임이라면 이제 이번에는 여러분들의 창의력을 검증을 해보려고 합니다.
좀 어려운데.
바로 문장 만들기 게임입니다.
네.
오.
이제 앞에 보여드리는 화면에 다섯 개의 단어를 보여드릴 텐데요. 그 단어들을 빠짐없이 모두 포함해서 자연스러운 문장을, 한 문장을 매끄럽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한번 화면을 보시죠.
주세요. 이 다섯 가지 단어가 나오는데 이
개연성이 너무 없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런 게임입니다.
맞아요.
<laughs>
한번 생각할 시간을 조금 드릴게요.
어.
아, 이거 저희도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아, 좀 꽤, 꽤 어려운데요?
그러니까.
첫, 첫 번째 문제니까 아니면 한
일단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네.
담당 선생님
아, 첫 번째 문제라서 제가 한다.
네, 네, 저, 네, 네, 좋아요,
먼저 한번 예시를,
아.
좋아요. 예시로.
선생님 먼저 소 모범을 한번.
네.
음.
하남시 청소년 수련관에 생긴 낙지볶음밥 자판기에서
어. 그런 게 있어요?
네.
볶음밥을 뽑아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탬버린 춤을 추다가 <laughs> 무중력 상태가 되었다.
너무 먹었는데 맛있어서 뭐,
어.
제발 반응 좀 잘해주시면
네. 되게 만화 같은 거에서도 보면 맛있는 음식 다 먹고 뜨겁 하면서 갑자기 막, 막 날아가잖아요.
이렇게 붕 뜨잖아요.
요리왕 비룡, 요리왕 비룡.
<laughs> 네, 맞아요. 네, 다음 문제 한번 주세요.
헉, 바뀌었다.
원테이크, 우산, 분무기, 초콜릿, 할머니?
아,
아, 근데 이런 거를 이제 선생님이 한번 해보셨으니까 또 대표자가 한번 해봐야 되잖아요. 네, 여기서 대표자는 보여주세요. 단장님의 실력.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창의력.
어.
단장이 어깨가 너무 무거워.
아, 원테이크 새로운 굿즈 우산의 이게 성능을 검증해 보려고 분무기로 물을 뿌리다가 지나가는 할머니가 맞아서 이제 할머니에게 사과의 의미로 초콜릿을 드렸다.
오!
와.
뿔뿔뿔. 와.
와.
자, 이번에는 우리 반장님이 팀원들을 완전 어, 네.
어, 어, 왜 절 보시죠?
<laughs> 네.
오.
번개, 젤리, 지하철, 물총, 마스크.
번개, 젤리, 지하철, 물총, 마스크. 지금까지 안 어려웠던 문제가 없긴 했었는데 아, 이것도 너무 어려운데요? 번개하고 지하철을 어떻게 엮어야 될지.
젤리를 먹으며 번개맨을 보던 아이는 곧 가족들과 물총놀이를 해- 하고 북적북적한 지하철을 타던 타고 코로나십구 때문에 마스크를 쓰는 일들을 겪으며 지금의 이소혜가 되었다.
음. 음? 오!
와, 뭐야?
뭐야? 뭐야? 아니 기승전결 뭐예요?
자기 경험이라고?
그러니까요.
갑자기 자기 얘기였어.
그러니까 와, 너무 멋진데요?
어, 아.
인생 얘기였네.
응.
그 인생 얘기였어요. 와, 이게 문장을 엮는 게 사실 쉽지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잘해주신 것 같아요.
친구들 굉장히
어때요? 어때요? 어때요?
솔직하게, 솔직하게. 도움 됐는지 싫은지.
네. <laughs> 네.
재밌었는데 맞춤법 공부를 좀 해야
네.
아,
아, 맞아.
아, 이런 교훈을 또.
아, 맞춤법.
교훈을 또 얻었네요. 그래서 이제는 좀 머리도 식힐 겸 저희 하청수만의 고정 코너죠. 그래서 이게 뭔데?
이게 뭔데 두둥탁.
두둥! 어, 앞에 있는 네 가지 키워드들 중에서요. 아, 이제 좀 궁금한 거 고르시면 되거든요.
할까요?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제목?
이 번 하시나요, 혹시?
왜 이 번?
이 번인가요?
아니, 이 번 누가 봐도 끌리는 그런.
아,
아, 근데 최고의 사치도 궁금한데.
그러니까요.
오.
도대체 어떤 사치를 했길래.
일 번도 궁금해. 일 번, 이 번?
일 번 아니면 이 번인데.
일 번 아니면 이 번?
네. 그러면 여기 저희 다수결로 한번 정해볼까요? 일 번을 보고 싶다.
일 번,
저는 일 번 보고 싶어요. 이 번 보고 싶다.
이 번.
좋습니다.
대출.
아주
어, 자, 한번 가볼게요. 한번 이 사연 제목의 주인공 누구신가요?
오, 뭐야!
오, 뭐야?
아,
아니, 어,
네.
소혜 소품이 뭔가요?
소품은 어떤 거예요?
아, 저 피규어.
피규어요?
피규어.
어, 이거, 이거예요?
오, 귀여워.
우와.
아, <laughs>
어, 바로 뭔가
아,
벌써 알 것만 같아.
너무나 네, 네, 알 것 같은.
한 거지.
여기 한번 보여줘.
<laughs>
바야흐로 이천이십일 년.
네.
저는 그때까지도 산타 할아버지가 존재했다고 믿었습니다.
오.
와.
아하.
저희 엄마 아빠가 얼마나 치밀했냐면 얼굴 만드는 어플 같은 걸로 산타 할아버지 어- 얼굴을 만들어서 저한테 보여주셨어요.
오.
우와.
저는 그래서 애들이 아무리 집에서 아니야 산타 할아버지 없어 소혜야 이럴 때도 아니야 괜찮아 우리 엄마가 그 사진을 보여줬어 산타 할아버지는 실존해라고 했단 말이에요.
어. 어.
어.
어.
근데 어 산타 할아버지 이거 많은 애들 선물을 주려면 돈이 어디서 나지 이런 생각을 하기 시작하면서 의심이 좀 들어서 그럼에도 머릿속으로 다 그걸 다 부정을 해내면서 엄마한테 약간 떠본다는 식으로 엄마 산타 할아버지 없어?
어. 네. <laughs>
라고 물었는데 다 눈치를 챈 줄 아셨나 봐요.
아.
어.
너무 평안한 얼굴로 어 산타 할아버지 없어 어떻게 알았어? 라고 말을 하는데 진짜 제 인생이 부정당한 기분이 들어서
오. 아, 난 지금까지 믿었는데.
어. 어.
제가 한 해 동안 크리스마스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어.
오.
너 엄마가 아니라고 하니까 너무 슬퍼서 결국에 울어버렸어요.
아.
어떡해.
아니, 저는 산타 할아버지를 처음부터 별로 믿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정말요?
오.
진짜요?
일단 어른들이 너무 허술하세요.
아.
음.
내가 어젯밤에 엄마 아빠한테 갖고 싶다 했던 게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로 갖다 주네?
어.
약간 이때부터 아 이건 이상하다.
어.
아.
난 이거에 넘어가지 않겠다 라고 한 여섯 살 때쯤부터 <laughs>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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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친구들 속이고 동생들 속이는 걸 약간 도우는 편. 엄마 아빠 잠깐 안 보이는데 이제 동생들한테 아 산타 할아버지 모시고 오는 거다.
아. 아. 우와.
이런 식으로.
어.
이런 극비를 원테이크에 담아도 되는 건가요? 산타 할아버지의 존재에 대한
야. <laughs> 유머를.
어.
초등학생 시청 금지.
네.
<laughs> 좋다, 좋다. 저는 그냥 안 믿어서 없어! 라고 할 줄 알았는데 또 그걸 도왔다는 게.
음. <laughs> 꽤 치밀하셨네요.
이미 깨달아 버렸어요.
<laughs> 아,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준비한 원테이크 에피소드는 여기까지예요.
어, 아쉬워요.
어, 그러니까요.
<laughs>
오늘 얘기 어떠셨어요? 되게 재밌으셨나요, 다들?
음, 아, 제가 원래 원테이크의 촬영 파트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맨날 찍기만 하다가 찍히는 입장이 되니까
항상 이렇게 말하면 저는 이런 질문을 꼭 하고 싶더라고요. 왠지 모르게. 청소년 기자단 단장 대 원테이크.
어.
아, <laughs> 저는 이런 거 너무 하고 싶더라고요.
반반.
이거 엄마 vs 아빠 같은 거 아니에요?
<laughs> 맞아요.
그래도 원테이크가 먼저 하는 그게 있는데.
와, 아, 와.
어.
아니 근데 솔직히 원테이크를 안 했으면 기자단을 할 이유가 없었어요.
어, 와. 와, 지금 쌤이 여기 있으신데.
어. <laughs> 어.
아니 근데 맞는 말이니까.
와, 튀세요?
<laughs> 너무 네, 어쨌든 <laughs>
저는 이 촬영이 제가 하겠다고 확정된 순간부터 되게 긴장하고 진짜 맨날 그 영상 보면서 예습하고 아, 막상 오니까 와, 긴장이 안 되게끔 너무 진행을 잘해주셔가지고 아 진짜 다음 너무 재밌게 즐기다 가는 것 같아서 다음에도 또 한번 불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아. 아. 오.
우와, 좋아요.
아, 저도 아, 이걸 내가 괜히 나간다 그랬나? 이런 생각을 좀 했는데 진행도 진짜 너무 잘하시고 이렇게 편안하게 이야기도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음.
기자단 친구들이 이렇게 어느덧 어? 반년 활동했다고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말하는 것도 좀 자연스러워지고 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고 친구들이랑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됩니다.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기사를 이제 직접 쓰면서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도 달라질 테고, 그다음 콘텐츠를 만드는 과정에서 나만의 이야기를 담아낼 수 있는 게 정말 멋진 활동인 것 같아요.
맞아요.
혹시 이 영상을 보고 나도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다면 꼭 도전하세요.
네,
<laughs>
지원해주세요.
화이팅!
지원해주세요.
네.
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재밌는 주제로 찾아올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드리겠습니다. <laughs> 하나, 둘, 셋, 안녕!
하나, 둘, 셋, 안녕! 바이바이.
아직 풀지 못한 많은 이야기 보따리, 원테이크와 함께 풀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같이 나누고 싶은 이야기, 저희에게 언제든지 자유롭게 들려주세요. 참여 방법은 HYBS 원테이크 홈페이지 또는 인스타그램을 참고해주세요.